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터키 다음달 초로 칸 초도 비행 이월시킴, 결국 KF 이십일 도입할 것임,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칠일은 터키가 터키의 오 세대 전투기 칸을 초도 비행시키겠다 이렇게 선언했던 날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본 채널에서는 할 수 없다, 설사 한다고 하더라도 기체 개발과는 관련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해드린 것을 지난 영상에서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 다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무도 이 사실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 한국에서는 거들떠보질 않는 겁니다. 특히 많은 밀매분들 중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중요성을 간과해 버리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특별히 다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때문에 중요하냐? 터키 문제가 바로 우리나라의 전투기 수출 정책과도 앞으로 관련이 있을 것이고, 이 정책은 바로 미국의 티 세븐 에이의 수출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본 채널을 꾸준히 구독해서 시청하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겁니다. 미국 공군이 록히드 마틴에게 티에프 오십에 대한 구체적인 사양을 제출하라고 이미 요청을 했었고, 록히드 마틴이 시간을 질질 끌다가 올해 초에 그거를 제출했었습니다. 티에프 오십은 기본 훈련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비행 훈련을 마친 조종사들이 전술 훈련을 하는 그런 기체로서 상당한 수량을 도입할 걸로 보도했고, 카이에서도 그 수량과 미 해군 훈련기, 다른 나라에 수출하는 전투기 이렇게 해서 대략 천 대를 수출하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던 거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건지 미 공군이 갑자기 태도를 바꿔가지고 보잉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로 했다. 그리고 티 세븐 에이에 대한 문제점 개선을 기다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록히드 마틴 이야기가 쏙 들어가 버린 겁니다. 그리고 티 세븐 에이에 예정된 이런 공군 납품은 계획대로 잘 실천이 됐고, 지금 많은 훈련을 거치고 최근에 바로 온도 테스트, 기후 테스트 이런 걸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혹한 지방에서의 비행, 그리고 열대 지방에서의 비행 이런 거를 다 지금 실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잉에서는 티 세븐 훈련기를 개량을 더해서 티 세븐 에이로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천칠백 대에서 이천칠백 대 사이를 전 세계에 공급하겠다. 그것도 저가로 공급하겠다. 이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실행에 옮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티 세븐 훈련기 기체에 문제가 있는 거를 기고를 좀 보강을 하고 다른 문제를 개선해서 이걸 공격기로 만들어서 과거에 에프 파이브 전투기를 전 세계에 거저 주다시피 한 그런 정책을 다시 한번 실천에 옮기겠다. 이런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에프에이 오십은 큰 타격을 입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몰빵을 하지 않을 수뿐이 없게 몰리게 됩니다. 지금 티 세븐 훈련기 기체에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지금 미 공군의 납품이 늦어지고 있다. 이 정도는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더 잘 아시고 계시는 부분, 그리고 잠깐 잊어먹고 있는 부분이 무엇이냐면은 티 세븐 훈련기가 아주 저렴하다. 이겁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저렴한 훈련기를, 훈련기를 필요로 하는 나라에 저렴하게 수출할 것이고, 거기에다가 그 기체의 기고를 보강해서 공격기로 만들어서 저렴한 가격에 전 세계에 뿌리겠다. 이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에프에이 오십은 수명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상황이 급변하게 됐는데 과연 터키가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 말고 다른 선택의 방법이 있을까요? 터키가 독재 정치를 하느냐고 미국의 눈밖에 났고, 거기다 러시아의 에스 사백을 어거지로 도입하다시피 해서 결국은 미국 에프 삼십오 전투기 도입을 못하게 되면서부터 전투기를 포함한 모든 무기 개발에 족쇄가 지금 채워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국의 도움으로 자주포와 전차 그리고 무인기 이런 것들은 거의 해결을 해나가고 있지만 전투기 부분은 아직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터키는 전투기를 개발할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이거 터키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진영의 전투기 중에서 유일하게 터키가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기종은 케이에프 이십일 뿐이 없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말이 국산 전투기지 에프 삼십오 도입 때 절충 교육으로 도입한 기술을 적용한 기체이기 때문에 미국 기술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허락 없이는 수출이 안 되지만 미국이 이 부분까지는 막지는 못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터키가 완전히 친러 국가나 친중 국가로 돌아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렇게 돼야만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예타 부분이 해결되는 겁니다. 지금 그 예타 부분이 문제가 된 거를 숨기기 위해서 사십 대, 이십 대, 사십 대, 이십 대 이렇게 말을 바꿔가면서 최종적으로 이십 대만 먼저 생산을 하는 걸로 계획이 집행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타 부분은 이게 법입니다. 법. 예타 부분을 무시하고 사십 대를 양산하려면은 당연히 예타 부분이 이행이 안 된 그 내용을 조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부가 그 부분에 부담을 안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한국과 터키 정부의 입장이 일치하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은 첫 번째로 터키로 수출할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좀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